존경하는 45만 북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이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관문동 태전 1동 지역구를 둔 김세복 의원입니다. 북구 구민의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시는 배광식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에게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오늘 본 의원은 북구 관내 등산로의 공중화장실 설치의 필요성을 건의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북구 관내에는 함지산, 명봉산, 태복산, 화담산, 도덕산, 등산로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화장실이 있는 곳은 함지산 두 곳과 명봉산 한 곳입니다. 반면 태복산, 화담산, 도덕산 등산로에는 간이 화장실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현재 관내 등산로와 산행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음에도 등산객 편의시설을 위한 공중화장실은 수요에 비해 상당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용무가 급한 등산객들이 숲풀 속에서 대소변을 해결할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하여 등산로 곳곳에 오물과 휴지 등이 쌓여 악취와 환경오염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의 경우 문학산 등산로에는 인근 교회와 화장실 공공목적 사용을 위한 협약을 체결해 구민과 등산객들의 화장실 이용 불편에 해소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등산로 일대의 사유지를 매입해 공중화장실을 신축하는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북구에서도 주민과 등산객의 의견을 반영한 실태조사를 실시하여 이용객이 많은 등산로 입구에 간이 화장실 설치를 확대해 주시고 국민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 화장실 보급에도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본 의원은 등산로가 주민 모두가 이용하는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생활공간으로 자리매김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북구의 재정이 어려운 줄 아오나 코로나19로 인한 주민들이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하여 찾는 장소인 등산로의 시설을 확충하여 힐링과 고마움을 느낄 수 있도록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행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